그러면 우리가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그 믿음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에녹처럼 정말 영광스러운 죽음에 영광스러운 그 들림을 받을 터인데, 그러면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의 자세란 어떤 것일까? 첫 번째, 뭐하는 믿음?
열심과 최선.
그쵸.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믿음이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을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첫 번째 뜻, 첫 번째 원하시는 명령은 이것이다 라고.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상 주시는 이심을 그 믿는 믿음으로 최선과 열심으로 너의 믿음을 지키고 너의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 어떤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져야 하는 두 번째 믿음의 자세는 이것입니다. 우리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소제목 읽어볼게요. 시작. 경쟁자 의식을 버려라. 두 번째 우리의 믿음의 자세는 라이벌 의식을 버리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상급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 일 등해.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 금메달을 따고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 동메달을 따. 천국의 상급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저 사람을 내가 밟고 올라서야 하는 그러한 상급이 결코 아니라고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고린도전서 어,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래요. 심는 이하고 물 주는 이가 서로 시기 질투하면서 열심을 다하는 것 아니라고 말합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누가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 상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비교의식에 빠져서 이 세상에 있는 동일한 어떤 그 고정관념으로 이 세상에 있는 사상으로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르심의 상을 주신다고 했고 자기의 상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부르신 내 삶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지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해, 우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죠. 누구와 비교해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요한복음 십이 장에 가면 베드로가 그 비교의식에 빠졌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요한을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가 무슨 상관이야? 너는 나를 따라라. 요한의 삶과 베드로의 삶 비교 대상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비교하면서 그렇게 비교의식으로 살아가지 말아라. 세 번째, 정말로 중요한 마지막 믿음의 자세. 같이 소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최선을 다해 열심을 다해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를 부르심의 그 상을 바라보는 믿음의 자세는 모든 것을 누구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 우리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볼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위하여 하라라는 이 믿음의 자세는 바로 개신교가 태동되었던 종교개혁의 오 대 강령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장 붙들어야 한 다섯 가지 정신이라는 거예요. 오직 성경과 오직 그리스도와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와 마지막으로 뭐? 오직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위한 우리의 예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